한국의 대기맨은 어떤 수준일까나 어디 한번 낚아볼까요? 낚이셨네 대기맨.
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드디어 한국판이 나왔습니다. 해봐야죠. 일단 확실히 한글이 보이니까 너무 새로워요. 지금 왼쪽 화면 보시면 저는 이게 중섭할 때는 뭔 줄도 몰랐거든요. 퀘스트 같은 거죠. 정말 새롭습니다. 자, 한국 살인마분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네, 여기요. 네, 저도 권용이한테 맞으면서 배웠답니다. 죄송해요. 용병 같죠? 오케이. 스킬을 쓰시든지 마시든지 잡고 싶으시면 오시든지요. 근데 저도 레벨을 올리려면 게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자, 어디 한번 이름이 꼭두각시. 아빠맨은 그동안 대두인형이라고 불렀는데 꼭두각시가 맞습니다. 하지만 아빠맨은 대두인형이라고 부를 거예요. 출구를 지킨다고 달라질 게임 같았으면 진작에 다 잡으셨겠지. <laughs> 아, 자, 끝났죠? 뒤에 붙었어요. 오케이. 한국의 대기맨은 어떤 수준일까나 어디 한번 낚아볼까요? 낚이셨네 대기맨. 이거 안 되겠어요. 용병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또 불편맨들 와가지고 아빠맨 뭐 양악이 어쩌고 아빠맨 뭐 용병으로 어쩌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안경맨으로 해야겠습니다. 어디 한번 뭐야? 뭐야 이거? 에? 뭐? 왜? 아, 뭐야 이거? 이러지 마! 으유, 왜 이러는 거야? 일단 오케이. 자, 아슬아슬하긴 한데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응? 뭘 어딜 가? 걱정하지 마세요. 구해드립니다. 자, 야, 자기 치료 안 하고 지금 따라온 거야? 어이구, 역시 한국 분들이 의리는 있어요. 그쵸? 삐리삐리 삐리삐리 오랜만에 등장하는 아빠 맨의 분신 로보트 삐리삐리 구출 구출 바보 생선 맨 삐리삐리 삐리삐리 구출 했지롱.
아빠맨 로보트 아봇 출동! 삐리삐리 삐리삐리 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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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 자, 건용이 턴. 오케이. 안녕. 그리고 나는 현장을 빠져나가지. 빠져나간다. 과연 한국의 대기맨, 지금 누가 걸렸나봐요. 그쵸? 움직이는 거 보니까. 그러면 나도 움직여야지. 스킬을 쓰시든지 마시든지 잡고 싶으시면 오시든지요. 심심할 때는 언제나 생각의자 부수면은 마음이 편해져요. 생각의자 하나 더 부수면은 조커가 승질이 나겠지요. 자, 조커 왔습니다. 모르죠? 모르니까 썼겠죠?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꽁꽁 가죠. 안녕. 자, 조커 붙습니다. 어디 한번 배고파님 댓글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조커랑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항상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조커는 아직 뒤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넘어가고요. 오케이. 자, 봅시다. 예. 여기서 헛손질 할 정도면 여기서도 합니다. 보세요. 그쵸? 자, 여기서 빠래 안전하게 담벼락으로. 담벼락에 와버렸네. 조커는 돌진기? 여기서? 글쎄요. 조커 돌진기 좋죠. 그런데 이런 공간에서 쓴다는 것 자체가 일단 못 맞추면 delay를 본인이 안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생존자랑 거리는 더 멀어지고요. 지금 또 안 돼요. 안 돼. 자, 이제 벌어집니다. 놓쳐요. 지금 아빠맨 놓칩니다. 보세요. 여기서 이 코너만 돌아주면, 자, 오케이. 보세요. 놓쳤잖아요. 여기 출구 앞이니까 하나 더 부수고 안전하게 나가면 됩니다. 조커 붙어요. 자, 아이고 너무 욕심내시는데, 에이, 그렇지. 그러면 모르죠. 오케이. 이제 나머지 해독은 아빠맨이 하면 됩니다. 자, 준비 쏘세요. 응? 이거 왜 안 맞죠? 안경맨은 이거 안 되나? 뭐지?
이게 분명히 맞아야 되는데 미끄러지듯이 옆으로 지나가거든요. 자, 이렇게. 안경맨은 이거 안 되나요? 일단 오케이. 자, 그래도 확실하게 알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되니까 한 번 더. 안 되네. 안경맨은 이거 안 돼요. 몸통 박치기 안 됩니다. 아니, 그럼 설명 좀 똑바로 해주지. 포워드만 된다고 미리 말을 해놨으면, 아이고, 안경맨이 이걸 들었겠냐 이거죠? 들었겠냐 이거죠? 아빠맨 기분 더럽겠다 이거죠? 와우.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생선맨 멍 때려서 그냥 구출했고요. 지금 나갔나? 한번 보면 안 나갔어요. 그냥 멍 때리고 있었던 걸로. 과연 생선맨은 대기맨 하면서 무슨 멍을 때리고 있었을까요? 모르죠. 그 심정, 그 마음, 아빠맨은 모릅니다. 개구로 달려 달려 달려. 그래도 진짜 좋아요. 몸통 박치기가 안 돼도 럭비공은 좋다. 자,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안녕. 자, 이렇게 한국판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인격 다시 찍으려면 갈 길이, 김현우님, 같이 플레이 하셨던 김현우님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인격 다시 찍으려면 갈 길이 멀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